어, 저희 둘째 아들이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 어, 학교에서 저에게 졸업 연설을 해달라는 요청이 왔습니다. 어, 그냥 요청 같았으면 제가 긴장을 안 하는데 저희 아들의 고등학교 졸업식이었어요. 그래서 보통 때보다 더 신경을 쓰면서 고민을 했습니다. 어, 우리 아들이 고등학교 졸업하는 그 졸업식에서 어떤 연설을 하고 이제 사회로 진출하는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다음 세대의 우리 젊은이들에게 어떻게 격려를 할까 그렇게 고민하고 있을 그때에 아주 좋은 소재가 저에게 딱 생각이 났어요. 제 동료 선교사 중에 한 명이 인도 캘커타에서 선교사역을 하는데 그 집 아들이 이제 미국으로 대학을 진학하게 됐습니다. 미국으로 대학 진학을 하는데 그 동료 선교사님의 아들이 원하는 대학을 진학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고 고민을 받고 있었던 그때에 우리 선교사님의 아들을 불러옵니다. 아들아, 아빠랑 잠깐 얘기 좀 하자. 그래서 이제 아들이 긴장하면서 아빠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나 딱 갔더니 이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들아, 너의 인생에서 진짜 중요한 게 뭐냐? 어떻게 하면 너의 인생을 행복하고 정말 성공적인 인생으로 만드는 것이 너는 대학이라고 생각하느냐? 아들이 대답을 못하니까 대학이 아니다. 너의 인생을 행복하고 성공적으로 살려면 아빠 말을 잘 기억해라. 남자는 장가를 잘 가야 된다. 어, <laughs> 여러분 놀랍지 않으세요? 저는 그 얘기를 전해 듣고 이 진리다, 진리. 어? 남자는 장가를 잘 가야 되고 여자는 뭘 잘해야 돼요? 시집을 잘 가야 된다. 좋은 대학 가는 것보다, 좋은 회사 취직하는 것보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삶의 핵심이고 본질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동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졸업 연설에 가서 제가 뭐 다른 얘기도 했지만 세 가지를 얘기했지만 첫 번째 이야기로 이 얘기를 했습니다. 제 연설이 학생들에게 어땠을까요? 선풍적인 인기를 얻었습니다. 예, 학생들이 와서 악수하면서 아, 오늘 졸업 연설 너무 마음에 들었다고, 네가 한 말 내가 유념하겠다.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도록 내가 좋은 대학 가는 것보다 더 신경 쓰겠다. 특별히 좋은 대학교 못 가는 우리 졸업생들이 저에게 많이 찾아왔어요. 아, 이거는 내가 놓쳤어도 이거는 잡을 수 있겠구나. 지금 이 말에 나는 너무나 동의가 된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예, 아직 이제 사회로 진출해야 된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요, 오늘 제 이야기를 잘 듣고 와서 아들아, 딸아, 아빠가, 엄마가 할 얘기가 있다. 오늘 교회 가서 설교를 들었는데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하고 대화를 한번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인도에서 선교 사역을 하다가 미국에 있는 그 좋은 선교 자원을 동원하기 위해서 미국 메릴랜드로 선교센터를 개척하러 잠시 미국을 간 적이 있었습니다. 미국에 가서 보니까요, 여러 종류의 신분이 존재하더라고요. 말로만 듣던 불법 체류자들이 있더라고요. 예. 오히려 가끔씩 대통령이 이렇게 선거에서 당선되고 나면요, 불법 체류자들을 사면해주는 그 기간이 있대요. 오히려 불법 체류자들이 영주권을 얻을 수 있는 찬스가 많다. 그래서 그분들은 그 불법적인 신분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분들 위가 누구냐면 관광비자로 들어오신 분들이에요. 관광비자. 제한된 기간 속에 빨리 합법적인 다른 비자를 이제 바꿔야 되고요. 그 위에 계신 분들이 학생 비자로 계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까지는 제대로 된 비자가 아니고 학생 비자 다음에 좋은 비자는 이제 고용 비자나 사업 비자를 가지고 오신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늘 자기 신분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합니다. 이제 안정적이고 제대로 된 미국에서 생활하시는 비자는요, 영주권입니다. 비자가 필요 없습니다. 그린카드라고 하죠. 예, 영주권을 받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수고하고 고생을 합니다. 영주권보다 더 좋은 게 있어요. 뭐예요? 시민권입니다. 예, 한국 분들 중에 나이 드신 분들은요, 영주권까지만 받고 시민권은 어, 이렇게 추진 안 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제가 아시는 분이 자, 자녀들 어, 교육을 위해서 미국으로 이민을 가셨습니다. 한국에서 어, 금융회사에 다니셨던 분이세요. 대기업의 연봉의 두 배를 받는 아주 좋은, 본인이 하루에 결제, 결제하는 금액이 수백억씩 달하는 아주 좋은 직장을 가지신 분이셨습니다. 근데 미국에 막상 갔는데 투자 이민을 갔는데 투자한 그 수익을 못 내니까 결국은 이분이 어딜 가셨죠? 예, 가장 빨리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닭공장이 있습니다. 현대판 노예입니다. 정말 그 하루 종일 허리도 한번 제대로 못 펴고 벨트에서 계속 온대요, 닭이. 예, 그래서 일 년 동안 닭공장에서 노예로 지내면 영주권을 빨리 받을 수 있는 그 시간이 얼마나 힘들고 처절했던지 그 얘기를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교센터로 가, 이제 세우러 같이 갔는데 한국에서 우리 싱글 사역자들을 데리고 갔어요. 제가 데리고 간 싱글 사역자 중에 전도사님 한 명이 있었습니다.
이 전도사님을 본 그 미국에 사시는 장로님이 욕심을 내는 거예요. 야, 이 청년 우리 딸하고 좀 결혼시켜서 사위를 좀 맺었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이 전도사님을 본 이 장로님이 미국에서 돈을 잘 버시는 분이셨어요. 큰 자동차 수리 공장을 운영하고 계신 분이셨는데 이 청년을 데려다가 밥을 사주면서 이 장로님이 프로포즈를 했어요. 자기 딸이 프로포즈를 한 것이 아니고 어, 우리 딸과 결혼을 하면은 돈 걱정 하나도 하지 말아라. 예, 평생 그냥 사역만 하면 내가 집도 주고 어, 다 서포트 해주겠다. 그래서 우리가 막 박수를 쳤어요. 야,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좋은 어, 정말 찬스다. 이 장로님 딸이 미국에서 대학교도 나오고 대학원 나와서 선생님을 일한 직장도 아주 안정적인 공립학교 교사로 있었습니다. 근데 이 형제가 고민을 많이 하더니 아닌 것 같대요. 예, 왜 아니냐 그랬더니 다른 거 다 좋은데 얼굴이 마음에 안 든대요. 아, 얼굴이 이 모든 것을 포함한 것보다 더 가치 있고 중요한 거구나. 예, 그때 알게 되고 강하게 뭐 제가 푸시할 수 없어서 어, 그냥 그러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미국에서 미국 시민권을 따는 가장 빠른 길이 뭔지 아시죠? 미국 시민권자와 결혼하는 겁니다. 예, 결혼 한 방 하면요, 뭐 영주권도 금방 따고요, 예, 시민권도 금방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왜 이렇게 이런 얘기를 많이 했냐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시편 사십오 편은요, 왕의 결혼식에 대한 축하의 시입니다. 왕의 결혼식. 왕이 결혼을 하는데 예수님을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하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경험하지 못한 그 고대 시대에 살았던 이 시인이, 시편의 기자가 얼마나 성령으로 충만했는지 왕을 대표하는 예수님과 왕의 이제 신부가 될 교회와 성도들에 대해서 그 시대 언어로 지금 이 시편을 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왕의 신부가 됐기 때문에 그 신부가 누릴 수 있는 특권이 얼마나 큰지, 물론 신부 전에는요, 우리가 읽었던 말씀 앞에는 신랑인 왕에 대해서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왕이 얼마나 멋진 사람이고 훌륭한 사람인지, 그리고 그 왕과 결혼하는 신부가 누릴 수 있는 특권이 얼마나 큰지를 지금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 특권은요, 예수님의 신부인 우리의 특권이면서 예수님의 신부인 바로 교회의 특권입니다. 근데 왜 신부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을까요? 신부. 아들이나 딸로도 이렇게 비유를 할 수 있었을 텐데, 가장 사랑받는, 예, 아들이나 딸로 표현하니, 물론 성경에는요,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도 표현하고 있고, 예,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교회를 예수님의 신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들이 귀합니까? 신부, 신부가 귀합니까?
아들이 귀해요? 신랑이 귀해요? 정직하세요. <laughs> 한국의 부모님들 자식이 훨씬 더 소중하잖아요. 그런데 왜 가장 소중한 자녀보다 신랑이랑 신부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을까요? 그 차이점이 있습니다. 아들과 아버지, 딸과 아버지는요, 소중한 존재이지만 상하 구조가 있습니다. 그렇죠? 확실한 상하의 구조가 있어요. 근데 신랑과 신부는 어때요? 완벽한, 예, 공평한, 평등한 그런 관계입니다. 아들이 된다는 것, 특별한 은혜를 입는 것, 딸이 된다라는 것, 특별히 소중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로 표현할 수 있지만, 우리가 또 교회가 예수님의 신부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의 신분이 예수님만큼 높아지는 동등한 관계, 공평한 관계를 맺는 우리 안에 엄청난 신분 상승이 일어나는 것을 인간적인 언어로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부는 왕과 결혼하기 때문에 최고의 것을 누립니다. 왕이 누리는 그 좋은 것들을 다 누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신부가 하는 가장 큰 특권은 이 신부만 왕을 차지하게 됩니다. 왕을 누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삽니다. 여러분 인생을 보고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있으면 정상이에요. 우리 성경 말씀대로. 아무도 나를 부러워하지 않고 나를 불쌍히 여긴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에 뭔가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특권을 누리기 위해서 신부가 지불해야 할 대가가 있습니다. 신부에게도 요구되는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딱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신부가 왕에게 걸어야 될 것은 바로 자기 인생 전부를 드려야 되는, 왕만 바라봐야 되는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거죠. 자신의 남편이 누구인지에 따라서 신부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누구랑 결혼하냐에 따라서. 제가 한국에서 사역할 때 제가 사역했던 대학부에 그 대학생 중에서 가장 예쁜 우리 학생이 있었어요. 모든 남자 아이들이 이 여학생을 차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고생을 하고 고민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예쁜지 그 표지의 모델로도 나오고 학교도 좋은 데 다니고 그리고 부모님도 돈을 잘 버는 부잣집 딸이었어요. 근데 이 자매가 결혼을 했는데 하필 짠돌이 남편이를 만났어요. 세상에 이렇게 짠돌이가 없어요. 본인이 나중에 결혼한 지 한참 지나서 그런 고백을 합니다. 평생 공주로 살았는데 예, 이 사람을 만나서 제가 무수리가 됐습니다. <laughs> 그러더라고요. 무수리가. 자기 인생의 실제를 그렇게 누리는 거예요. 또 학교에 다니면서 후배가 한 명 있었습니다. 여자 후배가 있었어요. 얘가 과연 시집을 갈 수 있을까? 참 고민이 되는, 예, 그런 후배였어요. 그런데 이 자매가 어느 날 시집을 갔어요. 시집을 갈랐는데 그냥 보통 집에 간 줄 알았는데 본인도 몰랐대요. 본인이. 아버지가 돈을, 자기 이제 시아버지죠. 시아버지가 한, 한국의 한 도시에 산업단지가 이제 시작될 때 물류 사업을 시작을 해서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었는데 벌 때마다 그냥 땅을 사셨대요. 땅을. 아들이 둘인데 반씩 반씩 나눠준 거예요. 그래서 이 부잣집에 시집간 이 후배, 시집 갈 수 있을지 없을지 고생한, 어, 고민, 제가 이, 그, 고민했던, 궁금증 가졌던 이 후배는요, 예, 이 엄청난 부잣집에 시집을 가서 팔아도 팔아도 끝이 없는 이 부동산, 이 부잣집에 가가지고 완전히 인생이 달라진 것을 어, 제가 가까이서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랑이 누군지에 따라서 신부의 삶은 달라지는 것이죠. 교회인 우리가 얼마만큼 이 땅에서 풍성함을 누리고 그리고 힘 있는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역동적인 그리스도의 몸으로 살 수 있느냐는 우리가 가진 것이 무엇인지를, 그것을 얼마만큼 깨닫는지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에베소서에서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와 성도를 향해서 이러한 기도문을 올립니다. 우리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바울이 교회를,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늘로부터 내려지는 계시의 영이 없이는 이것을 절대로 볼 수 없는데 계시의 영이 임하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갈 수 있도록 지금 바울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요, 하나님을 아는 만큼 살아낼 수가 있고요, 살아갈 수 있고 누릴 수가 있습니다. 바울의 두 번째 기도는 무엇이냐면 너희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
앞을 보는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존재하는 영의 세계를 보지 못하는 우리에게 우리의 눈을, 감겨진 눈을 띄게 해주시고 밝혀주셔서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쉬운 말로 하면요, 우리를 불러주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소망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셨는지 여러분 앞에, 우리 교회 앞에 엄청난 소망의 길이 우리에게 지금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우리에게 주신 이 기업은요, 뭐예요? 산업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우리에게 주신 유산이 얼마나 큰지 우리의 눈을 떠서 그것을 보게 해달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이에요. 물질적인 것만 바라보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갖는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우리가 보지 못하는 거죠. 우리의 마음 문을 밝혀주시기를 바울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신 능력을 주셨는지 그것 또한 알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 성도들이 힘이 없고 그 충만한 삶을 누리고 있지 못할까요? 정말 진정한 우리의 신랑이 누구인지, 그 풍성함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수천 년 전에 고대에 살았던 우리가 읽었던 시편 사십오 편의 이 기자는 이것을 씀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신부된, 그리스도의 신부된 우리 성도들과 교회들을 향해서 우리가 가진 것이 얼마나 큰지, 우리가 누리는 특권이 무엇인지를 지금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몇 가지를 여러분 잘 한번 챙겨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십오 편에 나와 있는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갖는 그 특권이 무엇인지 여러분 마음에 한번 새겨보시고요. 나는 지금 내가 이것을 잘 누리고 소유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왕이 누리는 것들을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왕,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오늘 읽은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왕의 딸은요, 이 결혼식에 등장하는 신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왕이 궁중에서 누리는 모든 것들을 다 누립니다. 예. 자식들은 그거 다 누리지 못합니다. 아들과 딸은 어느 정도는 누리지만요, 완전하게 똑같이 누리는 존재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신부인 것입니다.
이 왕이 누리는 것들 팔 절 말씀에 보면 왕의 모든 옷은 몰약과 침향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며 상아궁에서 나오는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도다. 여러분, 향수 좋아하세요? 음악 좋아하세요? 향수가 지금 보편화돼서 어, 가격의 차이가 있지만 돈 주면 기가 막힌 그 냄새를 누가 만든 얻는지 참 오묘한 냄새의 향을 우리는 즐길 수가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는요, 왕들만 누릴 수 있는 그 좋은 향기를 맡는 것, 이 왕만이 누리고 있는 것을 자연스럽게 이 신부도 누리게 됩니다. 이 왕궁에는요, 아름답게 장식된 궁과 함께 거기서 나오는 음악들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유튜브 틀면요, 예, 음악의 퀄리티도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 좋은 음악들을 마음껏 들을 수가 있는데요. 예, 그 고대에 살던 사람들은요, 이 좋은 음악을 아무나 들을 수 없었습니다. 특별히 왕궁에서 연주하는 완전히 전문가의 연주인들이 연주하는 이 좋은 음악은 아무나 누릴 수가 없었죠. 왕이 누리는 그 모든 것들을 똑같이 누리도록 예수님이 누리시는 그 풍성함과 그 완전함을 이 땅에 사는 성도들이 똑같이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의 신부로 불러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빌 게이츠가 이혼한 얘기 아시죠? 예, 이혼하면서 위자료를 얼마를 그의 아내 프렌치 그 게이츠에게 지불을 했냐면요, 약 오십칠억 달러를 지불했습니다. 한화로 육조 오천억 원 정도가 됩니다. 예. 어떻게 이 사람이 이렇게 많은 이혼을 했는데도 육조 오천억을 받아갔어요? 왜 그러죠? 그의 남편이 누구인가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다른 사람과 결혼해서 가난뱅이와 결혼했다가 이혼했으면요, 한 푼도 못 받았을 거예요. 세계에서 가장 부자라고 알려진 그 사람과 결혼했다가 이혼만 해도 그 남자의 일부였기 때문에 받아가는 돈이 육조 오천억 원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신부는요, 왕이 누리는 그 좋은 것을 다 같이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요, 그것보다 더 소중한 것을 누리게 되는데 멋진 왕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왕이 누리는 것을 소유하는 것보다, 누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그 왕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본문 앞에 이 절에 보면 그 왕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최고의 멋지신 우리 예수님이죠. 그리고 은혜를 입술에 머금이니, 이 왕은 말도 아주 잘하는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 어, 쉬운 성경에 보면 이 구절이 이렇게 풀이되어 있습니다. 왕은 세상 누구보다도 훌륭하시며 왕의 입술은 우아한 말로 은혜가 넘치니 이는 하나님께서 영원히 왕에게 복주신 까닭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재미없는 남자가 어떤 남자예요? 예, 앞에서 말씀해 주세요. 우리 권사님이 말 없는 남자래요. 말 없는 남자. 예, 말 없는 남자. 혹시 여기에 말 없는 남자 계시면요, 잘 새겨 들으세요. 세상에서 제일 살맛 안 나는 남자예요. 말 없는 남자. 예. 그런데 이 시인의 시편의 기자가 그 왕에 대해서 뭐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은혜를 입술에 먹으니, 머금이니. 입술을 움직이기만 하면요, 달콤하고 좋은 말들이 나오는데 우리 영혼의 양약이 될 만큼 은혜로운 말씀을 그렇게 우리에게 전해준다고 합니다. 여러분, 말이 재밌고 말 잘하는 사람이랑 시간을 가지면 어떠죠? 시간 가는 줄을 몰라요. 시간 가는 줄. 한 시간, 두 시간이 그냥 훅 지나갑니다. 말없이 그냥 묵묵히 인상만 쓰고 마음도 표현 안 하고, 예, 그런 남자랑 살면 어때요? 오 분이 다섯 시간 같이 느껴집니다. 저도 별로 할 말은 없는 사람입니다. 제 아내가 인도에서 막 어디 사역하고 돌아오면 오늘 어디 갔다 왔어? 여기저기 갔다 왔어. 누구 만났어? 이 사람 저 사람 만났어. <laughs> 아니, 누구를 만난지 물어봤는데 이 사람 저 사람 만났다고 얘기하고요. 어디 갔다 왔다고 물어보면 여기저기 갔다 왔다고 이렇게 무성의하고 자세히 설명해 줘야 되는데 사랑의 언어가 다르잖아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우리 제 아내의 사랑의 언어는요, 친밀한 대화에서 친밀한 대화. 중요한 얘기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떤 대화든지 그냥 수다를 그냥 수다를 떨면. 그래서 제가 나중에 회개를 하고 회개를 하고 밤 열두 시까지도 한번 죽어봐라. 수다를 그냥 계속 막 한참 일부러 회개하는 마음으로 했더니 제 아내가 아, 이제 좀 자자고. <laughs> 예, 아싸, 성공이다. 이 정도로 짜증날 때까지 수다를 계속 베풀었던 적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속을 드러내지 않고 도저히 생각을 알 수 없는 그런 분이 아니시고요. 말로 표현해서 우리와 대화해 주시고 생각을 말씀해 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세 번째는요, 사람들의 부러움을 삽니다. 두로의 십이 절 말씀에 두로에 따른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부한 자도 내 얼굴 보기를 원하리로다. 주님을 만난 그 신부로, 그 신분 상승, 그 예수님이 누리시는 그 삶의 퀄리티를 똑같이 무게감 있고 있게 누리기 때문에요, 그 변화는 자연적으로 일어나죠. 뭐가 있어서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무엇인가 충만하면요, 사람들은 저 사람하고 있고 싶어 하고요. 내가 가진 것 더 많아도 왠지 저 사람들을 만나면 난 저 사람들처럼 살고 싶다, 되고 싶다라고 하는 자연스러운 고백이 흘러나오게 되는 것이죠.
이 신부는 두로의 딸, 예물 두로의 두로가요, 그, 그 시대에 경제적으로 굉장히 부강, 부강한 무역 국가였습니다. 두로 왕의 딸들이 얼마나 예, 가진 게 많고 충만하겠어요. 그렇지만 이 왕을 차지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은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부한 자도 내 얼굴 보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존귀한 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만들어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예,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예, 가장 특권 중에 특권이지요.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십일 절 말씀. 그리하면 왕이 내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 왕의 놀라운 특권을 누리는 것이 단 줄 알았는데 이 왕이 신부를 사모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사모하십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모하시는 것을 믿으십니까? 자, 정직하게 생각해 보세요. 누가 누구를 더 사모할까요? 우리가 주님을 더 사모할까요? 주님이 우리를 더 사모할까요? 주님이 아름다우세요? 우리가 아름다우세요? 예, 그런데 여기에 보면 왕이 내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여러분, 아름다우십니다. 주님께서 부르신 존귀한 자들이에요. 내가 나를 바라보는 그 눈으로 우리 주님은 우리를 바라보지 않으십니다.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는데요. 여러분을 바라보실 때 주님의 심장이 뜁니다. 이게 잘 안 믿겨지시는 분은요, 아가서를 한 열 번 읽어보세요. 아가서를. 얼굴이 시커먼 포도원 농장에서 일했던 그 술람미 여인을 보면서 솔로몬 왕이 숨이 멎는 줄 알았대요. 너무 아름다워서. 그 여인을 보고 그 뛰는 심장을 멈추지 못하는 콩깍지가 씌인 거죠. 사랑의 눈이 먼 거죠. 우리 주님은 사랑의 눈이 먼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주님을 사모하는 것보다요, 주님이 우리를 더 사모하십니다. 우리는 주님을 보시면서 그 완전하시고 완벽하신 예수님, 흠이 많은 우리를 보시면서요, 예수님은 네가 더 아름답다, 네가 더 매력적이다, 그렇게 사랑의 눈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우리 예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의 힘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주님께 사랑받는 존재들이 존재인지를 알고 깨달을 때 여기서 교회의 힘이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우리 닐콜 목사님을 초청해서 이제 유월달 몇 주 후면요, 세상을 바꾸는 교회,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다섯 번 특별 세미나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그 강력한 것이 무엇인지, 그 힘이 무엇인지, 어, 저분은 제가 알기로 육 년 동안 삼천 개의 교회에 개척을 하신 분이에요. 저분 혼자 하신 게 아니죠. 저분의 운동을 말미암아 미국의 큰 대형교회 목사님을 하시다가 이것보다 더 강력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것이 있다. 그래서 그 길을 가시면서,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에 오셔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 비밀을 나눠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결혼 생활, 예, 우리 옛날에 친구들하고 카드놀이 하다가 그런 노래를 불렀어요. 이번 판은 나가립니다. 다음 판을 기대하세요. 여러분, 도박하신 분들은 한 번쯤 불러보셨을 거예요. 하, 주님 내 인생 이번 망했습니다. 그런 분들 계실 수 있죠. 예, 별로 만족스럽지 못한 배우자를 만나셨던지, 아니면 일찍 사별을 하셨든지, 둘 다 함께 고난의 시간이 너무 길어서 정말 마음에 큰 상처를 가지신 분들 계시다면요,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의 진짜 신랑이 누구인지, 네가 진짜 사모하고 바라볼 사람이 누구인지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영원한 진짜 신랑 되시는 예수님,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실 때 오늘 시편 사십오 편에 나오는 그 신부가 누리는 그 모든 풍성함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